니콜라우스 사 세 교황이시고 이분도 프란체스코 출신입니다. 프란체스코 출신이고요. 어, 우선 어, 저기 맨 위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내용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세라핌 천사들과 함께 있고요. 그 아래쪽에는 성령이 있고 성령 사는 비둘기가 있고 비둘기로부터 물줄기가 흘러나와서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 아래쪽 네 개의 물줄기로 나눠져 가지고는 바다를 이루고 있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바다의 짐승들과 들짐승과 날짐승들이 그 물을 마시고.